이재명 씨의 종교는 개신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여러 차례 자기의 종교적인 정체성을 드러낸 적이 있지요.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 광주 양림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습, 또 십이월 오일 정읍 성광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이 언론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또 십이월 이일 날 국가조찬기도회, 오십삼 회 국가조찬기도회였는데요. 여기서는 자신이 분당 우리교회 성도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이 분당 우리교회 성도인지는 논란이 돼서 이찬수 목사님이 지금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분당 우리교회 측에서는 제적됐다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예전에 좀 다녔는데 분당 지역에 자신의 지역구가 있었기 때문에, 분당 지역에서 성남시장과 경기지사를 했기 때문에 예전에 다녔는데 지금은 안 다닌다, 뭐 요 정도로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 어머니가 권사님이고 매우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부인 같은 경우는요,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독실한 기독교인이다라고 언론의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이분이 팔십육 년도에 전주대학교에서 씨씨씨 집회를 할 때 예수님을 만났다, 진정으로 만났다 라고까지 보도가 나온 적이 있고요. 또 이분이 이찬수 목사님 설교를 듣고 많은 은혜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또 전공이 음악이기 때문에 교회 반주도 했었다는 얘기가 나왔죠. 어쨌든 이재명 부부는 개신교인이거나 아니면 개신교인이었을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많죠. 자, 그런데 지금 이재명 씨가 재판받고 있는 사건이 일곱 개 사건으로 열한 개 혐의에 달하고 배임한 액수가 사천팔백구십오억 원으로 검찰에 의해서 알려지고 있습니다. 뇌물은 백삼십삼억 원에 달한다고 나오고 있어요. 대장동뿐 아니라 지금 대북 송금 비리까지 연루돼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재명 씨도 이재명 씨지만 지금 이재명 단극 체제로 재조종이 돼버린 민주당 행태를 보면은 도대체 기독교인 내지는 기독교인이었던 사람들이 이끄는 정당이 맞는지 정말 답답해지는 모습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거의 최고 존엄, 북한의 김정은을 능가하는 최고 존엄에 해당된다라고까지 비아냥이 나올 정도예요. 육십 살 동갑내기 의원이 얼마 전에 더불어민주당의 아버지가 이재명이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전현희 의원은 최고위원 출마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곁을 지키는 수석 변호인이 되겠다. 재판을 워낙 많이 받고 있으니까. 김민석 의원은 이재명 집권 플랜의 본부장이 되겠다. 다 아첨하기 바쁜 사람들이에요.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 정당 전체가 위헌정당에 가까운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위헌정당이에요. 왜냐하면 헌법 팔 조에 보면은 민주적 정당의 조건이 나오거든요. 민주적 정당이 아니면은 예전에 통진당처럼 해산되는 거죠. 민주적 정당의 조건이 뭐냐면은요, 목적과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됩니다. 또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민주적 기본질서는 예전에 통진당 헌법재판소 판례를 통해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고 돼 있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위반하면은 정부가 제소를 하고 헌법재판소가 판단을 해서 해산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민주당 보십시오. 이 민주주의가 아니라 민주주의를 위해하고 또 위협하는 수준까지 가버렸잖아요. 검찰을 공격하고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는 것은 가장 치명적입니다. 삼권 분립이라는 건 서로 견제하고 균형하도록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어느 한쪽으로 권력이 몰리면 독재가 되기 때문에 이 독재를 막기 위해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서로 견제 균형하도록 돼 있는데 입법부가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지금 사법부와 행정부를 위협 수준이 아니라 아예 침해하는 수준으로 가버렸죠. 검사를 탄핵 릴레이하고 있는 게 대표적이죠. 탄핵을 하려면은요, 공무원 탄핵하려면 직무집행에서 헌법과 법률에 위배된 사안이 명확해야 됩니다. 근데 위배된 사안이 명확하지 않은데 심지어 온갖 자신들의 임의의 주장을 가지고 탄핵을 일삼고 있고 탄핵했다는 이유로 검사를 불러다가 계속 윽박지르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윽박지르는 의원들은 이재명 변호인 출신이었다는 국회의원들도 많습니다. 대북 송금 사건 같은 경우는 사법부 압박하는 게 아예 퇴출시키겠다고 나오고 있어요. 검사들은 탄핵해버리고 판사들은 퇴출하겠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법부에 대해서 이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걸 완전히 형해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행정권 침해도 심각하죠. 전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 주겠다면서 법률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헌법에는 뭐라고 나왔냐면요, 이건 행정부의 권한이에요. 즉 예산 편성권은 정부에게 있고 국회는 심의하고 의결하는 권한만 있습니다. 심의 의결이 아니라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을 주는 법률을 만들겠다. 예산을 편성하는 권한까지 입법부가 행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법 독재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게다가 위헌 법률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은요, 그러면 더 개악을 해서 또다시 발의를 한단 말이죠. 근데 삼권 분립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적 기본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팔십 년 동안 피땀 눈물 흘리면서 지켜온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기독교인이라고 주장하는 정치인과 그가 이끄는 정당에 의해서 송두리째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는 게 대한민국이고요. 이것을 방임하고 방관하고 외면하고 있는 무익하고 무능한 집권 여당이 국민의힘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역시 기독교인이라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당을 맹목적으로 이런 정치인들을 무작정 무대뽀로 지지하고 있는 일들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과 계명보다 말씀보다 자신의 취향이나 성향, 지역이 더 우선시 되기 때문입니다. 마음과 성품을 다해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죠. 한국의 껍데기 그리스도인들, 엉터리 크리스찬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남은 자들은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뿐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사 절로 장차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칠은 것을 제하여 버리라. 지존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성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민족의 겸손한 자들, 영혼이 소성된 자들, 말씀에 의지하여 금을 던지는 자들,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지도자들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 하나님 한국교회가 단정한 중에 평안한 생활하기 위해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한국 정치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북한을 열고 복음으로 통일된 나라 만들 지도자들을, 그런 정치인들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